자, 삼합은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일단은 목적의 합이다. 목적을 가진 합이다. 이거야. 이게 제일 중요해. 아까 곤방 방합은 목적이 없어요. 뭉친 거야. 근데 이 삼합은 무조건 한 가지 목적이야. 목적이 있어. 목적이. 당연히 오행이 세 개가 뭉쳤다는 얘기지. 세 개니까. 자, 이거는 뭐냐 하면 또 이 그림이 나와요. 참 이 그림 참 잘 쓰네요. 해자축 인묘진. 추운 사람들 있으면은 옷을 빌려 입던가 이쪽으로 해서 빙글빙글 돌아가지고 햇빛 없는 데로 가요. 아, 나는 죽겠어. 아이씨, 예. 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스승님 그림자도 안 받고 스승님인데 지금은 너는 더워도 난 춥단 말이야. 왜 나를 배려해 줄 수 있는 제자들 없어? 아, 미치겠어. 자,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이렇게 했어. 금방 마찬가지에서는 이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돼 있다. 삼합은 목적을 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아까 방합 같은 거는 그냥 서로도 시중에 만나는 거야. 뭐 동창회도 만날 수도 있고 목적이 없어. 서로 만맞으면 만나는 거야. 근데 이 목적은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이라고 생각해 보자. 기업이 합이라고 보자. 기업.
기업은 무슨 목적을 가지고 기업을 만들어요? 그렇죠. 이윤 창출이에요. 이건 경영학, 제가 경영학 석사인데 이윤 창출이에요. 이윤 창출. 기업은 이윤 창출이에요. 이윤. 이윤 없으면 안 돼. 목적을 가지고 삼합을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업을 만들기 위해서 삼합이 뭉치는데 어떻게 뭉치냐 했더니 이 봄에 있는 이 사람이 봄에 있는 기운이 인이 스타트가 인은 뭐요? 우리가 인신사에는 뭐라고 했어요? 사 생지. 그렇죠. 왜 그러냐? 역마잖아. 인신사해 역마. 역마, 역마. 사왕지는 자오 요요. 요거는 도화. 사고지 또는 사묘지는 예, 진술 충미. 이렇게 외우라고 했어요. 이거를 화계. 지금 이렇게 외우는 것 시점이나 바로 충 이제 좀 있으면은 다음 주에 충 들어가면은 이거 다 그냥 이렇게만 돼 있으면은 충은 끝났어요. 그때 가서 말씀드리고, 자, 사생지, 사왕지, 사고지가 하나씩을 만나서 삼합을 이루더라 이거예요. 그런데 그 조직이 기가 막히게 돼 있어요. 봄에 인, 너 나와 야가 인의 스타트에서 우리가 뭔가를 우리가 쉽게 말하면 기획을 해보자. 이 인이 기업에서 우리가 기획을 해서 혼자 기획하고 뭐해? 쉽게 하면은 뭔가를 기획을 해서 창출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 뭔가를 내가 물건을 팔기 위한 뭐 기업에서 뭐 팔 수 있는 거 뭐 여러 가지겠죠. 뭐 제일 많이 초코파이 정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초코파이 정을 만들어서 팔려고 해서 그렇게 만든다고 하면은 어떻든 팔아야 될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팔아야 될 사람이 이 봄에 인이 기획을 해서 팔 사람을 생각할 때 우리가 목적을 이윤을 만나서 만나자 했을 때 다음 계절인 이 오 왕지를 가서 섭외를 해요. 야, 우리 기업 초코파이 팔기 위해서 너 영업 좀 해줘. 영업, 영업. 내가 기획을 할 테니까 영업을 해줄게. 기업을 할 테니까 너는 이거 팔어. 왕이가 그래? 나 그거 잘 팔아. 그래, 오케이. 예. 그렇게 하고서 야, 이렇게 벌으면 어떻게 돈 버는 거 이제 마감도 하고 하는데, 야, 술을 만나는 거예요. 술에 우리 다음 계절인 이 고지, 이게 고지잖아, 창고. 여기 창고다가 우리 돈 벌고 뭐 하면은 집어넣고 또 여기 대해서 또 후원을 받자. 그래서 이렇게 삼각관계가 이루어져요. 내가 설명하기 쉽게 기업의 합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삼합은 두고두고 별표 5개도 너무나 아까워. 너무너무해. 무조건 이거는 암기하고 해야 되는데, 첫 번째 인, 오, 술. 인오술이 합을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화국으로 만들어. 방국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국이에요. 국. 그 완전히 국세를 이루는 거예요. 국세를. 일단은 한번 삼합인 종류를 네 가지 있으니까 한번 봅시다. 두 번째는 또 여기서 그냥 신이 여기서 신이 여기 있네. 신에서 야, 나도 기업 창출에서 한번 할 거야. 그래서 내가 스타트할게. 내가 기획해서 내가 내 말을 따라야 똑같아요. 똑같은 입장에서 내가 앞장서서 내가 나갈 테니까 야, 자야, 너 팔어. 우리 돈 벌자. 그래 벌어서 자 진속에다 갖다 넣자. 그래 해서 요 세 개가 이렇게 딱 뭉쳐. 목적을 가지고. 그래서 두 번째 신, 자, 진, 하, 파, 수국. 그런 상태에서 이제는 사가 있네. 사. 야, 옆집에서 보고 지금 보니까 뭔가 한번 파는데 우리도 뭔가 만들어서 우리는 초코파이정 말고 우리 신라면 해보자. 좋아. 그래서 야가 나를 따라 내가 기획해가지고 할 테니까 너 팔어. 그래서 사, 유, 축 이렇게 해서 셋이 또 뭉쳐. 그래서 똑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사, 유, 축 삼합으로 해서 결국은 금으로 만들어내더라 이거야. 금국으로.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에서 이 해가 이거 보통 해 역마 아니야? 해? 이거 바다 건너서 나는 무역할란다. 보통 해는 무역업무가 많아요. 이 해를 가진 사람들은 인신사회에서도 동네나 일반 대한민국에서만 왔다 갔다 해서 장사해서 돌아다니고 돈 벌지, 이 해는 해외. 아, 이거 물 건너서도 많이 다니는 사람이야. 이 사람. 나는 외국을 한번 뜰게. 야, 우리 애국에서 같이 돈 벌 사람이 있냐 하니까, 아, 내가 해, 묘, 미로 이렇게 딱 잡혀. 그래서 네 번째 해묘미 합으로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목국으로, 이 국을 나라 국국장 쉽게 하면은 일반 어마어마한 국세를 이루는 거야. 합은 방합은 방합대로 합을 대서 방국을 이루지만은 또 삼합도 이렇게 이룬다고. 그 의미가 틀려. 갸들은 아까 방합들은 조직과 이렇게 해서 시족에서 그냥 목적 없이 막 모이는 거라고. 그런데 야들은 목적이 있어. 어떤 목적을 갖고 있느냐? 여기 있네. 요 목적을 갖고 있어요. 요걸 왕지라고 그래요. 왕지. 왕지. 여러분들 잘 알으셔야 돼. 이게 왕지야. 아, 이게 생지, 이게는 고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생왕묘. 나중에 이제 묘지라고 하는데, 요 생왕묘는 12운성에서 나온 용어예요. 12운성 배우면 그때서 또, 아, 이래서 이게 생왕묘가 이게 왔구나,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의 12운성은 이 그림을 잊어버리면은 또 12운성에 헷갈려요. 그러니까 이 그림은 많이 써먹잖아요. 자, 그러면 왕지의 기준이야. 야 없어도 괜찮고, 야도 기획을 해야 팔릴 거고, 야가 영업을 하니까 팔릴 거고, 돈 버는 거 하잖아. 여러분들 생각할 때 잘 생각해봐. 기획하고 돈 창고를 넣는 게 중요해, 파는 게 중요해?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무래도 이게 뭘 팔아야 뭘 생기지. 예. 그래서 이 왕지가 중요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사주에서 인오술, 신자진, 사유축, 해묘비에 그 원국에 짜여 있는데, 이 오가 만약에 형이라든가 충이라든가 파 뭔가 깨지잖아요. 그러면은 이 자체가 싹 없어져 버려요. 목적이 팍 다 없어져 버려요. 흔적도 없어. 너하고 나하고도 아는 척도 안 해. 근데 방합은 씨족이 합이라고 해서 엄마, 아버지, 아들로 뭉쳤다. 엄마가 돌아가셨어. 그러면 우리 전부 다 뿌리 헤어지자. 안 헤어지지. 안 헤어진다고. 씨족들은 친구도 모임 입장에서 동창회 하는데 한 놈 나 죽었다고 해가지고 그 동창회를 없애? 안 없애. 그렇게 죽었는 입이다 하고 말아. 근데 이 삼합은 왕지가 깨지잖아. 그러면은 아는 척도 안 해. 그냥 싹 없어져 버려요. 자, 그러면은 자 봅시다. 그래도 이렇게 해보면은 좀 더 쉬워지지. 어느 사주에 뭐 무가 있다, 무토가 있다. 근데 이 삼합이 예를 들어서 사, 유, 축으로 이렇게 이제는 금국으로 돼 있어. 금국으로. 이건 삼합이잖아요. 삼합. 그러면은 이 사람은 여기에 이 금이라는, 자, 화야, 화. 이거는 오, 금이고 오행이, 이거는 뭐야, 토야. 근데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화도 토도 필요 없어. 이 금의 목적으로서 이 토가 전부 다 금으로 변해서 뭉쳐버려. 이 순간만. 그래서 얼마나 단단해. 이렇게 금이 뭉쳐지는 금국으로 되는 게 삼합이. 그래서 이 삼합이 보통 형하고 앞으로 이제 배울 것입니다. 충하고 들어온다 그러면은 안자가 안 배우는데 아까 한 대로 인이 들어온다든가 해가 들어온다든가 이렇게 만약에 운에서 들어온단 말이에요. 운에서 이렇게 세운이든 대운에 들어온다고 그러면은 이거하고 이거하고 형이 돼서 이 왕지, 이게 왕지잖아. 왕지라네. 이 사회에서 나오는 이것이 왕지지만 이렇게 되면은 이 사람이 이 자체에서 흔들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유축이 살아있지. 봐봐요. 사유축이 이렇게 있으면 이게 깨지면 이게 살아있잖아요. 그죠? 예. 요건 살아있으면은 이 삼합이 살아있어요. 그런데 요 유가 예를 들어서 묘라든가 유라든가 형이 온다든가 충이 오실 경우에는 이건 왕지라겠죠. 왕지가 깨지잖아요. 쉽게 깨지면은 이 자체가 금으로 하지 않고 그대로 화와 토로 환원돼서 이 삼합이 결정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거를 조금 알고 계셔야 돼. 자, 요거는 좀 지우고.
방합은 인, 묘, 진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어느 것을 깨진다 하더라도 이 자체에서는 방합은 깨지지가 않고 유지를 해요. 방합의 조건이에요. 그리고 하나가 월지에 꼭 있어야 되고, 그렇게 하고 요 왕지를 껴서 인묘라든가 묘진이라든가 이렇게 두 글자가 있어서 이것도 방합의 조건이 안 돼요. 그런데 삼합은 자, 조건이 월지가 없어도 떨어져 있어도 성립이 돼요. 이 삼합의 조건이에요. 삼합이. 아까는 월지가 있어야만 되는데 월지 없어도 돼요. 또 두 번째, 우리가 인신, 아니 뭐야, 뭐 아무거나 해보자. 해묘미로 봅시다. 해묘미의 삼합이 있다. 그러면은 요렇게 삼합이 세 개가 돼 있는 거를 쉽게 하면은 완전 삼합. 완전 삼합이라고 하고, 요 해나 묘가 있다든가 묘하고 미가 있다든가, 즉 왕지를 낀 두 개는 반합이라고 합니다. 반합, 반쪼가리 합. 이 반쪼가리 합도 묘는 목국으로, 이거는 완전 삼합은 목국 똑같은 목국이에요. 목국 입장에서 100점이면 100점 만점인데 이거는 7, 80점으로 되는 합의 힘은 있다는 얘기. 그러니까 그래도 상당히 큰 거예요. 무조건 100%, 70%를 한다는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거지 힘이 있다 이렇게 봐요. 상관없어요. 사주에 반합이 있어도 합이 상당히 커요. 그런데 해미가 이렇게 있을 수 있어. 요 묘가 빠진 합. 요거는 가합이라고 그래. 가합. 가짜합. 가짜합. 갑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운에서 여기서 묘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묘가, 묘운이. 그러면은 이 갑을 갖고 있어서 필요도 없어. 합의 상관 하나도 없어. 근데 묘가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완전 삼합으로 목국의 힘이 어마어마하게 커져요. 자, 이러한 거를 여러분들이 볼 줄 알아야 돼. 지금 이 삼합이 상당히 조금 더 방합보다는 조금 더 심해졌죠. 자, 그러면은 하나씩 하나씩 해봅시다.
해묘 막 상관없이 해묘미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완전 삼합이죠. 이거 월지 없어도 상관없어요. 계절의 합이 아니기 때문에 계절하고 상관없잖아요. 이거 여기는 월지 계절이잖아요. 계절. 이런 상태에서 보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경금이다. 이렇게 경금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재성, 재물이 좀 많은 사람으로 봐요. 많다. 요 해묘미가 목국으로 돈을 만들어내는 사람이야. 돈을. 그래서 이 사주가 삼합으로 갖고 있는데 목으로 갖고 있는데 무조건 돈이 아니에요. 일간이 중요해요. 일간이 경일 때만 인자는 배워. 요것도 역시 십성의 원리예요. 십성이 엄청 중요하죠. 십성만 꿰뚫어도 사주감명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어요. 지금 그냥 이론을 계속 배워나가고 접목을 해야 되죠. 아무리 십성을 잘 알아도 기초 모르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삼합이 될 때는 이렇게 되더라 이거예요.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도 묘미는 방합이라 했어. 그래서 삼합을 갖고 있어. 그래서 요 해도 목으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그래서 이 사람도 역시 재물에 아주 민감하고 재물복도 있고 재물에 아주 많이 욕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운에서 미가 날라왔다. 그러면은 해묘미 목국으로 뭔가 문제가 이렇게 삼합으로 돼서 큰 재물이 나는 한 번 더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걸로만 보고 지금 설명을 드렸는데 사주에 이런 것이 또 있어요. 갑이 있고 을이 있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 사람은 목 받아야, 그죠? 원래는 목, 수, 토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러 균형이 있는데, 그래서 사주를 좀 더 이제는 공부해서 조금 자꾸 차원에서 뭔가 들어가면은 이 국이 나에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국도 될 수 있어. 그것을 그냥 가유불급이라고 해서 내가 너무 목이 많아. 목이 너무 많으니까 내가 야를 다스리기가 힘들어. 내 독치날이 부러져. 돈 벌려다가 다쳐. 이런 것이 조금씩 이제는 해석이 틀려져. 그래, 그러면은 원장님 헷갈려요. 예. 헷갈리니까 시간이 더 걸려서 공부도 해야죠. 이거를 정립을 해야 되거든. 그러나 이런 원리를 삼합의 원리야.
그래서 이렇게 완전 삼합이 되느냐, 반합이 되느냐, 가합이 되느냐, 요걸 따져서 여러분들이 그냥 통변에 들어가고, 이런 상태에서는 왕지가, 삼합은 왕지가 뭔가 문제되면은 삼합은 소실돼 버려요. 그러니까 이거 다 왕지, 그 좌우 모의가 다 저기잖아요. 사왕지잖아요. 도화. 이것이 없으면은 아무 필요가 없어요. 다 그냥 이 목적이 깨지는 거야. 그냥 없어져 버려. 삼합의 특징이에요. 이게 삼합의 특징. 그렇게 하고 이 삼합을, 이 네 개가 우습게 알아도 이 삼합을 아무튼 딸딸딸 외워야 돼. 그리고 그 원리가 봄, 여름, 가을에서 네 계절, 전 계절, 반대 계절에서 뭉친 거다. 이렇게 하는 거지. 전 계절이나 다음 계절이, 다음 계절하고 반대 계절에서. 그래서 뭉친 것이 삼합이다. 이런 것도 알고 있고, 왕지가 깨지면은 삼합은 존재하지 않는다. 삼합은 목적이 합이다. 목적을 깨면은 삼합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세요. 그렇게 해서 제가 갖고 이렇게 있는 입장에서 말로는 설명을 다 했는데, 말로 설명한 거를 좀 더 시간 내서 이렇게 좀 해주면은 좀 좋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근데 어떻든 삼합하고 방합에 대해서 골자, 이거를 완전히 해드린 거예요. 해서 잊어먹지 말고 갖고 계셨다가 또 다음 또 다른 걸 또 할 때 삼합이 또 운동이 일어날 때 그때 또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다 보면은 생각이 날 겁니다. 자, 아무튼 오늘 수고했어요. 수업 마치겠습니다.